정남향이라서 채광이 너무 좋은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넓은 주방입니다. 충분히 수납 다 넉넉하게 쓰실 수 있고요. 환기창까지 워낙 크기 때문에 1,000만 원만 있으셔도. 안녕하세요. 홈다이렉트의 홍지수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천 내동에 한번 와봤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1층부터 13층 건물로 총 24세대로 아파트 등기의 집입니다. 보시다시피 채광이 너무 좋은 정남향 집이고요. 구조가 너무 예뻐서 인기가 많은 집이라 제가 빨리 나와봤습니다. 주변 잠깐 소개해드리면은 초중고등학교 다 밀집되어 있고요. 7호선 춘의역을 버스로 두세 정거장만 이용하시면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조금만 가시면은 도당 근린공원이죠. 백만송이 장미공원도 함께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건강도 챙겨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처 경인고속도로도 인접해 있기 때문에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적합한 집이 아닐까 싶어요. 그럼 오늘의 집 34평형 정남향집 함께 보도록 할게요. 네, 입구 전실부터 소개해드리면은 허리선반 들어가 있는 신발장 위아래 4칸 준비되어 있고 바닥 띄움 시공 처리되어 있어요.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여기 일괄 스위치 버튼 그리고 여기 화이트 템바보드로 해서 깔끔하게 되어 있고 단차 시공되어 있어서 구분돼서 좋은 것 같아요. 3연동 슬라이딩 중문 준비되어 있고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 굉장히 넓어 보이는데 거실 폭은 4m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뒤쪽 보시면은 정남향이라서 채광이 너무 좋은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천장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 등도 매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우측 보시면은 화이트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고요. 지금 5인 소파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넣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좌측에는 광폭 타일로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 70인치 이상 TV도 쓸 수 있을 것 같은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각종 컨트롤러 장치는 이쪽 왼쪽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햇살 잘 들어오기 때문에 따뜻해 보이는 그런 거실입니다. 맞은편에 주방 한번 볼게요. 네, 주방입니다. 맞은편에 있는 주방은 디귿자 형태를 띠고 있는데 굉장히 넓은 주방입니다. 아래는 우드톤으로 들어있고 상판도 고급스러운 천연 재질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아일랜드 바 조리대 겸으로 쓰실 수 있고요. 여기 식탁등이 있기 때문에 아래쪽에 식탁 자리도 충분히 마련되어 있어요. 상구 가스 쿡탑 준비되어 있고 후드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 하부장, 상부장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수납 굉장히 넉넉해 보입니다. 비스포크 3도어 냉장고, 김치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색깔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뒤쪽도 다 수납입니다. 이런 데도 다 수납이고 이렇게 팬트리장까지 해서 충분히 아래쪽도 다 이쪽도 다 수납, 충분히 수납 다 넉넉하게 쓰실 수 있고요. 환기창까지 워낙 크기 때문에 요리하실 때 환기도 금방 될 것 같고 맞바람 치는 효과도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이쪽 보시면은 이렇게 다용도실 준비되어 있는데요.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라 동선이 아주 편리해서 쓰임새 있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방 한번 보러 갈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은 3200, 3200 나오는 사이즈로 정사각형이고요. 그리고 천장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있어요. 여기 뒤쪽 보시면은 다용도실 있는데 아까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랑 같이 연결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킹사이즈 침대 놓고도 사이즈 넉넉하기 때문에 충분히 넣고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은편에 부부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부부욕실입니다. 수건 수납장 우드톤으로 해서 깔끔하게 앙증맞게 들어가 있고요. 샤워 공간도 충분히 나오는 그런 욕실입니다. 중간방 보러 갈게요. 네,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사이즈 3200, 2600 나오는 큰 사이즈고요. 채광창 또한 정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따뜻해 보이는 그런 방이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쓰시면 어떨까 추천드려요. 세 번째 방 보러 갈게요. 세 번째 방입니다. 2700, 2600 나오는 사이즈고요. 옆에 다용도실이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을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옆에 다용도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다용도실 채광 또한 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빨래 널고 하시기에 좋으실 것 같고요. 수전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서 여기 워시타워 넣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메인 욕실 보러 갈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또한 샤워 파티션 따로 되어 있어서 물튀임 방지 되고요. 해바라기 수전 깔끔하게 부착되어 있네요. 샤워 공간 굉장히 넉넉해 보이고 세면대 변기 깔끔하고 젠다이 선반 수납도 굉장히 넉넉한 그런 욕실입니다. 거실로 가서 제가 포인트 짚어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내부 모습 보여드린 잘 보셨나요? 오늘의 집 초기 분양가에서 4천만 원이나 할인된 금액으로 분양하고 있습니다. 워낙 좋은 금액에 나온 집이니까 빨리 잡으시고요. 옵션 이벤트까지 하고 있으니 망설이지 말고 빨리 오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입주금 지금 현재 부족하신 분들에게 희소식인 게 입주금 1,000만 원만 있으셔도 입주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위에 상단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빨리 연락 주시길 바랄게요. 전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현장에서 뵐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